자, 반갑습니다, 형님들. 어, 지금은 한시고, 어, 오늘 좀 오랜만에 휴식을 취할 것 같은데, 다른 영상 다 올려놨고, K리그 투하고, 오늘 농구 아시안컵인데, 뭐, 이 네 가지 재료는 그렇게 임팩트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무슨 요일이고, 월요일이니까 그냥 가볍게 사부작 사부작 한번 해봅시다. 알겠죠? 어, 일단 한 조각 갖고, 뭐, 일야 해가지고 한 조각 갈끼고, 뭐 이것끼리 묶어서 한 조각 갈지, 뭐 그렇게 지금 결정 중인데, 어, 어, 두 시 넘어서 뭐 보내드리면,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이 안 좋아하는 우리 K리그부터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K리그 주말에 뭐 상당히 괜찮았었고, 뭐 또 김포 프렌드 들어왔었고, 어, 잘 보도록 하고, 지금 비가 오니까 이거 좀 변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어. 자, 일단 부산하고 안산 그리너스요. 이건 뭐 갈까요? 부산하고, 어, 안산 그리너스요. 음. 방금 안 가면 안 되나? <laughs> 안 가면 안 돼? 어, 개싸움이기 때문에, 어, 부, 저는 소-, 이게 진짜 고민 많았거든. 어, 이게 진짜, 진짜 리얼 묶는 용이야. 그래, 그래도 부산이 이겨야 돼. 어, 변화가 생겼고, <laughs> 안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아스나이 그런 부분도 있고, 지금 뭐 선-, 선수 무슨 방법이 없어. 이거는 트레이드 말고는, 영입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부산이 이겨줘야 된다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최소 개싸움이니까 오바, 아까 뭐 미축이 뭐 설명하는 거랑 똑같노. 치고 둘이 치고받을 거라 했잖아. 약간 그 느낌이에요, 이거. 어, 부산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아산전에 해가지고 분위기 반등하는 해가지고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실점이 너무 많아. 어, 그러니까 콜 플레이가 전혀 안 돼. 그러니까 공격이랑 라인업은 멤버는 이 부에서도 상당히 좋은 편이죠. 뭐 유스도 있고, 맞죠? 어. 근데 지금 너무 그게, 그거는 감독이 와도, 새로운 박진섭 감독이 와도 해결이 안 돼. 왜냐면 발렌티노스가 지금 빠져있기 때문에 더 크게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실제로도 빠지고 나서 폭발적으로 실점이 올라갔어요. 공격적으로 무슨 해법을 찾아낸 안병준이 나가도록 찾았는데 수비 퍼포먼스가 그대로 되다 보니까 결국 똑같이 져버리는 거야. 어. 맞죠? 어, 거기다가 지금 라마스가 합류를 했는데 조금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이상헌이라든지 박정인이라든지 김찬이라 이런 애들이 다 어쨌든 얼라잖아. 그리고 좀 노련하게 풀어줄 수 있는 박종호밖에 없단 말이야. 그런 부분 봤을 때 이거는 상당히 어, 그러니까 뭐 중, 중앙 라인에서 그 다음에 이제 뭘 빌드업을 한다든지 요럴 때 문제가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는, 그리고 그때 이제 뺏겨가지고 뭐 경남한테 골 먹힌 것도 많았었고, 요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위-, 위험을 도사리고 있는데, 그게 안산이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위험한 부분은 약팀이라도 어, 음, 도사릴 거고, 어차피 부산이랑 안산이랑 순위 비슷하잖아. 십이, 십일이야. 그런 부분을 가능성을 열어놔야 돼. 그래서 언제든지 오버를 본다는 거고, 그 수비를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연계 플레이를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공격전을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라인업을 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오버적인 측면이 많죠, 부산이. 어, 그리고 집중력도 약하고, 팔십 분 이, 팔십 분 이후로, 어, 여러분이 항상 얘기하는 거잖아. K리그는 팔십 분 이후다 하잖아. 그 중에 가장 K리그 원, 투 그 다 포함해갖고 집중력 약한 팀이 부산하고 안산 그리너스예요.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어, 일단 또 안산 같은 그래도 못 보는 게 이상민하고 이준희가 빠져버렸어. 그래서 코어는 까뇨투밖에 없어. <laughs> 그래서 까뇨투 가지고 뭘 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강수일. 근데 강수일도 지금 경기를 못 나오는 상황이야. 옛날에 그 제주에 있던 강수일. 어. 그래서 나는 이거 수비도 답이 없고 공격도 답이 없고, 근데 부산은 공격도 답이 있고 감독도 똘똘하고 뭐 그래도 하는 것 같으니까 <laughs> 부산을 찍는 게 맞겠죠. 어, 알겠죠? 근데 제일 좋은 거는 당, 당연히 오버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더 찍으면 이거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아요. 알겠죠? 어, 이해가 되죠? 음. 안산은 이길 때 내가 그때 갔잖아, 역배승. 어. 그 다음 우리 햄무시티즌 나왔다. 어. 이랜드. 그 다음에 어, 이 점을 주겠죠. 햄무 하게요, 못하게요? 어? 대전, 대전이 <coughs> 이기고 <coughs> 햄무 하게요, 못하게요? 우리의 햄무 시티즌. 어, 과학이죠. 과학의 도시. 어, 대전. 어. 할까요, 못할까요? 내가 말했죠. 어, 농담한 게 아니고 그 햄무 시티즌 과학이기 전부터 얘네는 진짜 햄무스러운 경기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경기는 대전이 이기기도 힘듭니다. 김포같이 오버나면서 서울 이랜드 프렌승입니다. 어, 물론 지금까지는 대전이 <laughs> 햄무하면서 이긴 경기가 세 경기나 있어요. 근데 내용을 보면요, 상당히 이랜드가 대전을 잡을 수 있는 부분들이 어, 정 감독도 마찬가지고 어, 확실한 부분들이 보였어요. 세 게임 다. 완전 다른 이야기. 이거 결론만 봤으면 결론 충돌은 어 결론은 많이 했지 않냐, 햄무했지 않냐, 결국 이랜드 못 가는 거 아니냐, 요렇게 하겠죠. 근데 그게 아니었다고. 그래서 이거는 김포도 그랬잖아. 그럼 누가 봐도 전남이고 전남 감독 바꾸고 잘했잖아. 근데 결국은 김포가 올라올까까지는 못 올랐지만은 어, 더 활발한 플레이 해주고 선수용하고 이런 부분이 나온단 말이야. 딱 그 경기랑 나는 이 느낌이 비슷해 보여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이랜드 프렌도 상당히 괜찮아 보이고, 만약에 대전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만 쪽으로 보는 게 훨씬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일단 대전 같은 경우도 일단 그 뭐 저기 세징 저기 세징야 말고 걔 누구야? 어, 걔 누구야? 경남에서 데리고 오네. 어, 윌리안을 데리고 오긴 했는데 효과를 보긴 봤지. 근데 효과 본 것도 있는데 실도 있어. 그러니까 윌리안이 나왔을 때는, 그러니까 너무 좋은 선수들이 많으면 오히려 독이 되듯이 약간 그런 부분도 보이거든. 그러니까 원래 마사하고 원래 뭐 걔 누구야 저기 그 키 큰 애 누구야 저기 대전에 거기에 했을 때 합보다 오히려 이제 윌리안을 하다 보니까 이게 손발이 안 맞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은, 아, 레안드로, 어, 레안드로하고 김승섭을 활용하는 게 오히려 더 좋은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일단 득점적인 부분에서는 모두 득점이 나와주고 있으니까 특히 또 홈, 홈경기장에서는 어, 또 축구 특별시를 하잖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득점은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랜드 여러분 좋아하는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아직 열 경기째 승리가 없어요. 일 부에 성남이 있으면 이랜드에는, 아, 저 이 부에는 이랜드가 있어요. 어, 그래서 나는 어느 정도는 이게 뭐 지금 역배를 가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그래서 최소 이렇게 무승부도 지금 한 거의 경기 계속 무승부고 어느 팀이랑 붙든지 그러니까 한 큐가 없어서 역전을 못 하는 거야. 멤버가 약한 것도 있겠죠. 어, 까네다시 그때 뭐, 미, 뭐 중거리 미들슛 상대 좋은 부분 해주긴 했지만은 그거랑 상관없이 우리는 이제 뭐 어쨌든 단조로운 패턴에다가 어, 까데나시한테 의존도가 크고 뭐 지금 정, 정정용 감독이 부임, 부임하고 나서 가장 좀 단조롭고 조금 제일 안 좋은 모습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역전까지는 힘들다고 보여지고, 어, 저는 뭐 일 대 일이나 이런 부분 보기 때문에 일단은, 음, 오바나 아니면 이랜드 프렌 쪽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인다 생각합니다. 이랜드 프렌도 이거는 이제 뭐 주력까지는 아니지만은 상당히 나빠 보이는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새 뭐 여러분 형님들 뭐 방제 축구 의심 맞나? 어, 다 들어오고 있잖아요. 어, 의심할 필요가 딱히 없습니다. 알겠죠? 어. 자, 농구 아시안컵 볼게요. 음. 오늘 농구 아시안컵은 <laughs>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복수를 해야 되는 건 맞긴 한데 뭐 엉뚱대 복수할 필요는 없고요. 자, 노-, 농구 아시안컵 그때 인도네시아 프렌 돌아왔죠? 어. 이거는 한 기준점이 한 삼십 분 줄 것 같은데. 어, 십, 십칠 점 오. 어, 십칠 점 오 일단 이렇게 돼 있네. 그 다음에 기준점이 백오십일 점 오야. 여러분 다 득점 갈 거지? 아니면 중국 많이 갈 기지? 어. 대만 하는 거 보고 대만보다 그냥 짱기식으로만 계산해도 어, 대만보다 인도네시아가 더 못하니까 어, 대만, 아, 제 뭐고 중국 많이 가면 되는 거 아이가? 결국 많이 못한든지 했지만은 결국에는 어, 사쿼터 때 쫙 벌리면서 삼 점 꽂고 투샷 얻어내고 찢기는 거 아이가? 과연 그럴까요, 형님들? 어, 과연 그럴까? 둘 다 가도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어. 제발 나는 몰라 이렇게 잊지 말고 경기를 좀 보고. 안 갑니까, 형님들? 맨날 일야만 가나? 어. 맨날 여러분 나는 아무것도 몰라 이렇게 표정 짓지 말고 얘기를 해라고. 어. 안 갈 거가. 안 갈 거면 심하게 하고. 또 대답이 없네. 아, 이 형님들은 어쩌면 대답을 하고. 음. 많이 보면 됩니다, 형님들아. 어. 그걸 백오십일은, 백오십일은 아니 오버 가면 안 되나? 인도네시아 경기 좋았는데. 응? 경기 좋았는데 가면 안 되나?
가면 되지 뭐. 학살이지 뭐. 골밑 탈탈이고 뭐 무슨 방법 있겠나 힘들어. 일곱 시 반인데 이거 이거 뭐 축구랑 딱 묶고 가면 되겠네. 어? 지금 인도네시아는 이제 감독이 뭐 이제 마이크 켈리 감독하고 뭐 이렇게 노력 기우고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중국 일 타다 형들아. 어? 삼십 안 주면은 <laughs> 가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리고 어 중국 혼자서 지금 쑨밍하오가 우리나라랑 경기할 때도 봤잖아. 너무 잘하더라 얘가. 슈터도 있지. 그다음 안정적인 슈터도 두 명 됐지. 그다음 이제 뭐 어? playmaking도 해주지. 그다음 투빅이랑 또 활약도 해주지. 어? 저우치도 지금 어, 코로나 때 맛이 간 줄 알았더만 그래도 대강 대강 해도 어, 십 점 넘고 리바운드 뭐 더블 더블 해줄라 했었지. 삼 점은 거의 육십 퍼센트야. 스무 개 던져갖고 거의 열두 개 들어갔나? 느낌상도 그랬었고. 그 순밍호는 또 지 혼자 하지도 않아. 리딩도 봐줘. 어, 그러니까 뭐 왕저린하고 순밍호 이것만 하더라도 털어먹고 오버 떠야 되고. 인도네시아가 한 사십 점 넘으면 모르겠다. 어제 이제 인, 인도가 오십 점 나와갖고 언더 뜰 뻔했던 그런 경기지. 어. 그거 아니면은 어, 인도보다는 그래도 아직 인도네시아는 이제 변화를 가져가서 잘하긴 하니까. 내가 말하는 아브라함이라든지 그런 브랜드 자하토 이런 것도 되니까 도와주겠지 뭐. 어, 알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중마 쪽으로 보는데, 어, 중마가 낫겠습니다. 갈 거면은 차라리. 어, 언어바는 인도네시아 사십 점 시전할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 왜냐면 골밑 뭐냐 undersize big man이니까 인도네시아가. 어, 중국 그 저우치 이런 데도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쫄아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이지 샷 놓치고 뭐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중국이 뭐 한 이십 점까지만 주면은, 어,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laughs> 뭐 주작 친대라면 이제 할 말도 없고요. 어, 근데 실력적으로는 뭐 비밀 구석이 하나도 없어요. 어, 알겠죠? 왜 십칠을 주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어, 저는 상관없다 생각합니다. 딱히. 어, 대만하고 또 온 것도 보고 온 것도 있기 때문에. 어, 대만도 솔직히 말해서 그 중국이 마지막에 집중력이 안 좋아가지고 조금 뭐 안일하게 생각해서 그래 된 건데 진짜 제대로 했었으면 그냥 학살이야. 그 또 쿼터마다 다 학살했어요. 어, 맞죠? <laughs> 마지막에 이 새끼들 왜 이러노? 삼 쿼터 말밑쯤 있잖아. 정신 차리니까 바로 벌리는 거 한순간이더라 아이가. 오, 오 점인가 육 점까지 따라왔더라 아이가. 근데 벌리니까 한 십사 점까지 그냥 넘어가죠. 그래서 내가 걱정했는데 아씨 이거 핸디 십삼 또 누구는 못 먹고 십일은 먹고 이런 일 생기면 안 되는데 그런 거 상관없이 쫙 벌리면서 십오 점 차였나 하여튼 그러면서 경기를 끝냈죠. 어, 충분히 인도는 어, 중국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습니다.
후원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요르단, 어, 그 다음 대만, 음. 어, 기준점 이거 씨발 사 점 오 줘도 육 점 오 줘도 그냥 요마 갈 기다. 어. 대만은 그 왕귀형 시절 이후로는 안 먹힌다. 그리고 당연히 <laughs> 마인 봐야지. 어?
대만 뭐 별로 볼품 없어요 지금. 어. 한 삼 년 전이야 그래도 뭐, 뭐 나름 팀이라고 구색이라고 이렇게 하지. <laughs> 그리고 요르단 마약 가서 저번에 뭐 어디고 그 내가 육 점 오 너무 말도 안 된댔다 해가 그거 그, 그 느낌이야. 나도 이거 어이가 없어요. 어, 근데 어제 카자흐스탄 같이 꼬라지 나면은 그렇긴 한데, 어, 형들아, 어? 나면 되는데 이게 조심해야 된다. 음. 요르단 갈 거면, 요르단 갈 거면 일반승만 가야 된다. 일반승만 가야 되고 이 경기 어렵다. 그리고 어, 언더를 차라리 가든지 하세요. 어. 그리고 대만이 왜 그랬냐면 너무 막 쏴. 그러니까 근본 없는 거야. 우리나라 할 때도 마찬, 우리는 아니 멀리 갈 필요가 있나. 대한민국이라 하는 거 봐도 알 거야, 얘가. 우리나라가 그래도 수비를 많이 열어준 편이야. 평소보다는 수비를 많이 열어준 편인데도 뭐 대만 팀도 그 너무 진짜 십 근본이 없어서 그래서 언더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요르단 같은 경우도 어쨌든 지금 득점폭이 확 나와주면 좋겠는데, 어, 알하, 알, 어, 하마르위시라든지 그 다음에 걔 제일 잘해야 되는 애가 자이드 아바스야. 근데 이게 지금 또 나오지도 못하고, 어, 확 안 나오다 보니까 이게 애매하다는 거야. 근데 해주기에는 요르단이 이겨주기는 <laughs> 이겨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coughs> 근데 득점이 아시안컵에서 나오지가 않고 칠십 점대 초반대 하고 언더 나고 지난 경기 또 사우디 때도 사우디 프렌에 제가 언더 봤잖아. 예, 그런 부분이 나오다 보니까, 어, 지금 이게 육 점 오잖아요. 음. 그래서 <laughs> 만 해야 되는데, 어, 마-, 솔직히 대만 같은 경우는 최닝춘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평균이 거의 국제 수준인데 십몇 점이 다거든? 제일 많이 해준 애가 십사 점, 십삼 점 이게 다거든? 그래서 나는 오히려 언더가, 어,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근데 요미 요르단 마인승 해주긴 해야 되는데 대만 프렌승을 보진 않을 겁니다. 어. 혹시 요르단 생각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내가 그냥 마인승 추천해주기 하는데, 어, 왜냐면 요르단도 득점폭이 이렇게 뭐 이길 팀들은 또 확실히, 확실히 이겨주고 이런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승에다가 아니면 언더, 어, 이렇게 접근하는 게 더 낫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경기는 요르단 승에다가 언더에, 어, 제일 추천하는 거는 언더가 제일 낫지 않겠나 이런 식으로 하고, 너무 큰 의미를 두지 말고, 어, K리그 투나 아시안컵 두 경기다 오늘은 약간 그냥 그런 경기야. 일 년 일 년끼리 묶고, 어, 만약에 나는 뭐 아침 조합을 못 갔다 이런 분들은 뭐 이것 이 중에서 싸그리 하나 묶고 그 다음에, 어, 일 야 중에 하나 싸그리 묶고 요렇게 베팅을 하면 됩니다. 알겠죠? 근데 뭐 월요일부터 너무 뭐 경기 없다고 내일 메이저리그 없다고 뭐 너무 또 인생 다 받고 이런 플레이 나지 마시고요. 어, 풍비박산 납니다. 저도 항상 얘기하죠. 동일 금액 동일 베팅에 어, 주도적으로 베팅해라. 우리 베팅이 미친놈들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알겠죠? 그리고 혹시 패키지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일 년을 하고 있으니까 요거 하시면은 내년에도 할인해드립니다. 어, 내년에도 연 패키지 하면은 어, 할인해드려요. 음, 알겠죠? 어, 그래서 생각 있는 분들은 저랑 하고, 혹시 또 톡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톡으로 또 쪽, 쪽지 드리니까, 어, 아, 톡으로 드리니까, 장기 하는 사람들은 방장님 나는 여러 니하고 소통하고 싶어요 이런 사람들은 어, 톡 아이디 알려주시면 제가 또 그쪽으로 보내드리. 저야 뭐 피곤합니다. 어, 톡으로 하면 톡 너무 많거든요, 방송하면서. 어, 근데 그게 여러분하고 의견 나누기도 좋고 잘하고 있는지도 물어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알겠죠? 어, 그래서 요렇게 네 개 싹 묶고 일 년 네 개 싹 묶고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오늘은 막, 막 적극 막 추천할 건 아니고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알겠죠? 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유튜브 처음 보신 형님들은 영상이 많으니까 요새 방제 잘 나가고 있거든. 조회수 보고 맞춘 거 보시고 커뮤니티 보시고 제일 궁금한 게 있으면 아프리카 와서 어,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마리네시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어, 지금 어디 방장이 얘기하고 있는데 포조포조니. 어. <laughs> 어디 지금 방장이 얘기하고 있는데 웃음을 날릴 수 있나? 어. 웃읍시다. 오늘도 개꿀! <laughs> 오늘도 형님들, 자, 자, 잠깐만 있어봐. 어, 검은 화면이 아니고 여러분, 이게 여러분의 미래가 아니고요. 어, 이게 여러분의 미래가 아니고요. 어, 이게 여러분의 미래가 아니고요. 우리는 꿀로 가득 찬 달다 달어 형님들이 좋아하는 거 있잖아. 어, 양봉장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노력을 했습니다. 꿀이 두 개가 아니고 꿀이 두 개입니다. 꿀이 넘쳐서 배가 아플 지경입니다. 어, 좀 이제 매운 것도 좀 먹어야 되고 단짠 단짠. 오늘 이렇게 개꿀데이로 한번 맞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웃으세요 형님들. 어? 다른 분들은 베팅의 노예가 됐나? 좀 웃어라 형님들아. 어? 내가 맞추게 해줄게. 왜 이렇게 야박해? 웃어라고. 웃어야 녹화가 끝난다. 웃, 웃어라고. 지금 삼 분 남았는데 웃다가 지금 시즌 종료되겠다. 웃어라고. 어? 형님들아. 하하하. 유튜브 형님들도 하하하. 웃음 방송이 아니고요. 형님들 너무 경직되어서 베팅을 맨날 하다 보니까 웃어라고. 햇빛 있으면 이 꼬리 좀 올려라. 아, 뭐 무슨 초상집도 아니고 막 맨날 쫄렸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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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미인데 사망인데. 그래. 근데 어쩌겠어. 맨날 웃어야. 좀 올려봐라 월요일부터. 어, 알겠죠? 어. 내가 올려줄 수는 없잖아 좀. 알겠죠? 어, 아무튼 오늘 개꿀데이 어, 놀라시지 마시고요. 어, 음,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